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오늘은 콘트라스트와 이 빛의 성격, 그러니까 부드러운 빛인지 딱딱한 빛인지 이 성격에 관해서 어떤 연관성이 있고 우리가 어떻게 오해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다 같이 이렇게 실험을 통해 가지고 촬영을 해보면서 어떻게 다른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콘트라스트라고 하면은 빛의 밝음과 어두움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밝음에 비해서 얼마나 어두운지 그 차이가 얼마나 큰가에 따라서 콘트라스트가 크다, 혹은 콘트라스트가 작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말로 번역을 하자면은 대비인데 이게 빛의 성격과 관계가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혹은 그게 뭐 다른 어떤 요인에 인해 가지고 사진에서 콘트라스트를 조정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오늘 수고해 주실 모델은 이제 눈입니다. 눈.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촬영을 해보는데, 뒤에 지금 세팅을 해놨어요. 하나는 이제 일반적인 소프트박스를 걸어 놓고 제가 이제 부드러운 빛이고, 그 앞에 이제 일반 reflector를 끼운 이 조명이 있죠. 그런데 이걸 두 개를 한꺼번에 하는 게 아니고 처음에는 딱딱한 성격의 빛, 여기 있는 reflector를 끼운 이 조명만 가지고 한번 촬영을 해보고, 그 다음에 소프트박스를 가진 이 조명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제가 말하고 싶은 요지는 무엇이냐 이러면은 빛의 성격과는 크게 관계가 없고 콘트라스트는 반사광에 연동이 된다. 이 반사광의 문제이지 빛의 성격하고는 크게 관계가 없다. 또 일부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계신 게 있는데, 이 조리개 값 있죠. F 값에 따라 가지고 이 콘트라스트가 차이가 난다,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것들하고 상관없이 모든 콘트라스트는 반사광으로 조절할 수 있다, 이 얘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한 번씩 실험으로 촬영을 해보면서 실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제 이 가장 기본적인 이 reflector를 장착한 이 조명을 이용을 해 가지고요, 일반적인 이렇게 촬영인 F8로 촬영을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셔터 스피드는 아무 상관이 없죠. 셔터 스피드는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그 ISO는 여기 이 카메라의 최저 ISO인 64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적정 노출을 제가 찍어 봤는데, 적정 노출을 하려면은 광량은 이제 4분의 1 광량으로 촬영을 하면은 적정 노출이 나옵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시다시피 지금 반사광을 최대한 억제하기 위해서 밝은 하얀색 물체들을 최대한 없앴어요. 최대한 없앴기 때문에 이 환경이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집이라든지 혹은 다른 어떤 상업적 공간이라든지 이런 곳보다 훨씬 반사광이 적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네, 여러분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일반적인 reflector 하나를 가지고 F8로 촬영했을 때는 이렇게 이제 촬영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조리개가 1.4로 했을 때는 어떻게 콘트라스트가 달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리개를 1.4로 하면은 이게 5스텝이 차이가 나죠. 5스텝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4분의 1에서 128분의 1로 광량을 조정해 주면 됩니다. 네, 오케이. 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F8하고 F1.4하고의 콘트라스트 차이는 크게 보이지가 않아요. 조리개의 값에 따른 차이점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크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지금 이 통제된 환경에서 우리가 이제 F 값만 다르게, 물론 F 값에 연동된 적정 노출의 광량도 달라졌지만은 이거는 순간광이기 때문에 이렇고, 만약에 여러분들 밖에 나가 가지고 조정할 수 없는 조명 조건 하에서 촬영한다고 하더라도 똑같을 거라는 그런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만약 그 부드러운 성격의 빛을 이용해서 촬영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일단 여기 그 reflector를 장착한 조명을 끄고 여기 소프트박스를 장착한 조명을 켜고 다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F8로 했을 때부터 먼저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프트박스를 장착했기 때문에 광 손실이 약간 있어서 동일한 노출값을 위해서는 이게 2분의 1 발광으로 세팅을 해야지 됩니다. 그럼 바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No, no, it's straight, straight. Good, good. 오케이. 네, 이렇게 촬영이 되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콘트라스트, 그러니까 밝고 어두움의 차이는 이전 사진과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다시 조리개 값도 한번 바꿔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리개 값을 F1.4로 하면은 이게 5스텝이죠. 그러니까 광량을 64분의 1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은 적정 노출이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촬영을 F1.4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F1.4로 촬영한 거하고 F8로 촬영한 거하고 큰 차이가 없죠. 마찬가지로 소프트박스를 이용을 한다든지, 이 말은 이제 부드러운 성격의 빛이라든지 일반 reflector, 그러니까 딱딱한 성격의 빛을 이용한다든지 콘트라스트의 차이는 눈에 띄는 차이는 없어요. 지금 살짝 있는 거는 이 부드러운 성격의 빛이기 때문에 이제 그림자 속에서도 빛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 느낌이 있지만은 가장 어두운 점은 똑같죠. 이것처럼 콘트라스트, 가장 어두운 곳과 밝은 곳의 대비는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반사광이 있을 때 어떻게 바뀌는지 반사판을 하나 설치를 해가지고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까만색으로 보이는데 잘 보이기 위해서 제가 이걸 살짝 돌려 가지고 이렇게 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게 흰색 반사판인데 여러분들이 아마 이렇게 촬영을 하거나 이럴 때 저런 이제 흰색 반사판이 그러니까 벽이라든지 흰 벽이라든지 아니면은 주변에 여러 가지 그 사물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물들이 모든 빛을 다 반사를 하기 때문에 등을 하나만 치더라도 우리가 일상적으로는 콘트라스트를 많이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반사광이 없는 조건, 여러분들이 만약에 뾰족한 산봉우리 위에서 그렇게 있는데 밤에 그 후레쉬를 터트려 가지고 사진을 찍으면은 그 반사되는 그 부분이 거의 없잖아요. 땅바닥도 이렇게 뾰족하기 때문에 그 빛이 나오지가 않죠. 이런 환경에서는 엄청난 콘트라스트를 여러분들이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 다른 말로 해가지고 우주 공간에 떠 있는 우주선들을 여러분들이 영화나 이런 데서 많이 봤을 겁니다. 그런 데서도 반사광이 거의 없죠. 그 반사할 수 있는 대상들이 뭐 행성이나 이런 게 있는데 다른 별도 있겠고, 걔네들이 만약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다. 멀리 떨어져 있을 경우에 그 반사되는 빛보다는 직접 오는 빛이 훨씬 강하기 때문에 콘트라스트가 매우 강한 그런 느낌으로 모든 그 우주에 떠 있는 물체들을 표현하는 걸 여러분들이 많이 봤을 거예요. 그것과 똑같이 이 콘트라스트는 지금 반사광을 이용해서 조정한다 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반사판을 설치했고, 또 한번 똑같은 조건으로 f1.4로 부드러운 성격의 빛부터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자마자 바로 아시겠지만은 엄청난 차이가 있죠. 이것처럼 이렇게 다른 곳에서 부딪혀서 나오는 어둠 속을 밝힐 수 있는 반대편에 있는 그 반사체가 이 콘트라스트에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염두를 해 두셔야 돼요. 그러면은 F8일 때도 똑같이 될까? 이거를 궁금해 하시겠죠. 그럼 바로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를 이제 8로 바꾸고 광량을 이제 아까 5단계 그 5스텝 밝게 하기 위해서 2분의 1로 세팅을 해서 다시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아까 그거와 이제 반사판이 없는 것과 비교해서 봤을 때 반사광이 들어갔기 때문에 콘트라스트가 확실히 줄어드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것처럼 모든 콘트라스트는 반사광으로 조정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이 딱딱한 조명의 빛도 한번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얘를 켜고 이 소프트박스를 끄고 딱딱한 빛도 마찬가지로 되는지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F1.4부터 촬영을 해볼게요. 네, 오케이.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딱딱한 빛인 경우에는 훨씬 더 드라마틱하게 바뀌죠. 왜냐하면은 이 빛이 반사판에 훨씬 더 많이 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F8일 때도 지금 F1.4와 똑같은 그런 느낌의 사진이 나오는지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F8이니까 이제 광량을 4분의 1로 그렇게 맞춰줘야지 동일한 광량이 되겠죠. 네, 4분의 1. 오케이. 네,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게 반사판의 차이가 훨씬 더 큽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조건에서 혹시나 못 믿으실까봐 그러는데 지금 조건에서 다시 반사판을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으면 얘가 까만색이기 때문에 그 빛의 반사가 억제가 되죠. 그러면은 똑같은 환경에서 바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이 반사판이 빠지자마자 콘트라스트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것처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진을 촬영을 할 때 콘트라스트가 너무 강하다, 이게 콘트라스트가 너무 강하다는 것을 인지를 하신다면은 이 빛을 이 어두움 속에서도 밝혀줄 수 있는 그런 벽이라든지 하얀 벽이라든지 어떤 대상이 옆에 가까이 붙어 가지고 촬영을 하면은 굉장히 다른 느낌으로 촬영이 됩니다. 물론 이런 반사판은 굉장히 많은 것들이 사용이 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책을 본다든지 뭐 아니면은 뭐 옆에 이제 다른 조명이 들어가 있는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을 이제 저는 일종의 역할에 따라 가지고 반사광 조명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조명을 사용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될 상황이 무엇이냐 이러면은 콘트라스트, 그러니까 밝음과 어두움의 차이는 반사광의 문제다는 것을 이제 이해를 하시고, 이게 조리개 값의 문제도 아니고 빛의 성격, 그러니까 부드럽냐 딱딱하냐 이 차이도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인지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해를 하고 계신 콘트라스트에 상관된 게 어떤 문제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도 훨씬 재미있고 즐거운 사진 조명 강의로 이렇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